자, 가보자. 가자. 상대 top이 쉔이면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다. 그래도 정글이 마이니까 top 라인 좀 그렇게 위협적이진 않을 것 같네요. <laughs> 뭐 많았었는데 뭔가? 온다. 온다. <laughs> 개 많다. 달린다. 뽕. <laughs> 자, 라인전 해볼까? 도발 찍었겠죠? 인베 갔으니까. 아니네요. Q 찍었네요. 싸우는 건 2렙부터 싸우자. 그렇지. 나이스! <laughs> 그렇지. 피들스틱 덕분에 1kill 먼저 따주고 bottom에서 마오카이가, 그렇지. 뭐 1kill이 많이 나와. 개꿀. 바로 텔 타고 오네요. 빠집시다. 템 사옵시다. 싸워도 제가 이겨요. 싸워도 내가 이겨. 안 싸우네요. 그럼 바로 집에서 황해 검사 가고요. 빨리 쉔 6렙 됐으면 좋겠다. 쉔이 궁 타고 내려가면 내가 포탑 골드 다 먹어야지. <laughs> 지금 착취 떴죠? 지금 한 대 톡 치고 싶어서 근질근질하죠? 미치죠? 근질근질하지. 아, 착취해야 되는데. 그치? 들어와야지. <laughs> 근데 사기다. 볼베 스킬이 전부 다 평타 기반이라 쉔한테 다 막히네? 들어오나요? 들어오나요? 지금 들어오고 싶거든요. 근질근질하거든요. 착취 떴거든요. 맞딜하면 이길 것 같거든. 궁 쓴다. 라인 밀자. <laughs> 빨리 가, 쉔. 그렇지. 빨리 가, 빨리 가. 라인 밀어야겠다. 흥흥. 쉔이 bottom에서 1kill을 먹든 2kill을 먹든 저는 그만큼 철거하면 이득이에요. 뭘 bottom 라인이 망하긴 하겠지만. 내 알바야? 아, 마이가 오네. 맞죠? 볼베 굉장히 세요. 오래 싸우면. 그렇지. 아, 점멸 쓸 괜히 썼다. 쓰지 말걸. 그렇지. 어딜 내 해피 철거 타임을 방해해. 하나 더 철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네. 아쉽당. 아, 욕심 부려봐? 먹었다. <laughs> 도망가자. 아, 도망가. 싫은다. 자, 320원 꼭. 이제 회전했다. 나 이제 거기 없어. 잘 있어. 쿨감을 위해서 쐐기검? 아니다, 탐식망치 가자. 그래도 쉔이랑은 그냥 막딜로 붙는 거보단 W 짤짤이 날리다가 쉔이 먼저 들어오면 쳐내는 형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지금처럼 아까처럼 또 쉔, 아, 쉔 궁 언제 차냐? <laughs> 쉔 궁 빨리 차야 되는데. 쉔 지금 안 보여요. 용싸움 나와서 내려갔나 라고 텔 타고 내려갔나 생각했는데 그것도 아닌데? 그냥 라인 쭉 밀면서 살이자. 먼저 싸우지 말자. 쉔 왔네요. 그냥 라인 쭉 밀고 딴짓하러 가고 라인 쭉 밀고 딴짓하러 가고 그러다가 쉔이 자리 비우면 타워 밀고 완벽해.
쉔 굉장히 라인전 재미없죠? 밀면 원래 볼리베어가 앞에서 깔짝 줘야 되는데 제 갈길 가버려요. 할 거 없죠 쉔. 그러다가 라인 밀리면 다시 오고. <laughs> 와드 박았나? 어디 박았지? 와드 박았나? 어떡하지? 마이 못 오는데 어떡하지? <laughs> 또 라인 밀어주고.
Nope.
아이고 내 minion.
Nope.
아이고 내 minion. 또 구경 갑시다. 이제 쉔이 다시 라인 밀어놨죠? 다시 갑시다. <laughs> 이 쉔 재미없거든. 싸움 걸고 싶거든. <laughs> 그렇지. 그럼 전 천천히 싸워주면 되는 거예요. 좋아요. <laughs> 그치, 재미없거든. 근데 왜 내가 더 손해 같지? 싸우면 지네. 이거 각이다. 그렇지. 이제 못 막았어요 지금. 천천히 쿨 돌리면서 아, 막았네. 자, 이거 제가 질 것 같죠? 궁극기 써주고 이겼다. 이거 이겼다. 아, 잡았다. 그럼 이제 라인 쭉 밀고 타워 밀면 되겠죠? 좋아, 빨리 밀어. 빨리 밀어, 빨리. 이게 패시브 때문에 라인 밀기 굉장히 좋아요. 그렇지. 자, 타워 부셔주고. 좋아. AD 볼베는 지금부터입니다. 라인전 끝났으니까 몸약한 애들 좀 때리면서 잡자. <laughs> 딜은 진짜 세거든요, 볼베가. 이거 먹고 안 내려오나? <laughs> 이제 마이, 아, 맛있다. 이제 내려가서 이패도 먹어야지 하겠죠? 맛있다. 이패도 먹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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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먹어야지. 냠. <laughs> 그치, 딜은 세다니까. 한순간에 모래버리지. 딜은 진짜 세지. 자, 그 다음에 바로 AD템 갑니다. 물리관통 갑시다. 물관. 물관 가면 방어력간 쉔도 잡기 쉽고 버티는 스웨인도 잡기 쉽고 잡은 애들 많아요. 마이도 잡기 쉽고 당연히. 와, 정글 진짜 많이 먹는다. <laughs> 정글 볼베도 괜찮겠는데? 개잘 먹네 정글. 이즈다 따자. 어이씨, 이즈 뒤진다. <laughs> 뭐야, 우리 팀 이즈 왜 이렇게 약해? 가자.
Nope.
아, 텔 탄다. 도망가. <laughs> 도망가. 뭐야, 무슨 일이야 이게. <laughs> 어디서 나온 딜이야? 궁 쓴다! 엎드려! <laughs> 와, 괴물! 와, 7kill이었네! 3일체에 무라 말았네. 괴물을 만들었어, bottom에서. 오, 휴! 죽을 뻔했네. 야, 테리가 살렸다. 이제 아무도 없지 하면서 들어갔으면 내가 뒤졌겠다. <laughs> 마이 따러 갑시다. 난 마이가 최고야. 마이 지금 타워 밀고 싶거든. 마이 지금 타워 개 밀고 이거 한 방에 안 부서져요. 그렇지, 꽝. 엣, 타워가 아직 안 밀리네. 그렇지, 와야지. <laughs> 엣, 엣, 엣. <laughs> 안 되지. 어딜 타워를 밀려고. <laughs> 타워 앞에서 죽은 거 봐. 안 되지, 안 돼. 요우무까지 가야겠다. 넘어가요. 얘들아, 욕먹장. 마이다. <laughs> 또 마이당. 올 거거든? 아, 와드인가 여기? 와드 같기도 하고. 아, 와드다. 아, 안 오네. 아, 까비. 어우, 죽는 줄 알았네. 마이 이쪽으로 올 거거든요? 욕 막아야지. 안 오네. <laughs> 잠깐만, 모르냐? 모르냐? 아, 안다. <laughs> 어? 마이가 왜 이쪽에서 와? Superhero landing 뭐야? 마이 어디 갔어? <laughs> 그럼 너라도. 자, 점화. 그렇지! <laughs> 딜 굉장히 세요. Superhero landing 이거 미치거든. 벌써 6kill 2death 1어시. 근데 마이 귀신이 고깔 노릇이라 어떻게 밑에서 나오지 마이가? 이상하다. 아까까지만 해도 여기서 늑대 먹고 있었잖아. 아무튼 이번엔 신속신 올려주고요. 이제 휜 빼고 다 딸 수 있을 거야. 이즈도 무리겠다. 이즈는 생존기 때문에 못 따요. 생존기 때문에. 제가 점멸이 있으면 딸 수 있긴 할 텐데. <laughs> 와, 한순간에 반피가 됐는데? 제 체력이 낮은 애도 아닌데? 어? 빵이야! 그렇지! <laughs> 아, 이건 안 되는데? 되나? 피해복! 아, 얘가 도망가! 와! <laughs> 도망가! 그렇지! 피들을 튀김 마무리! 아주 좋아요. 이게 아까 헨이 궁 썼었어. 이즈를 한순간에 녹였어야 되는데 헨이 궁 써서 한 턴 살았어. 그래도 쉔 오기 전에 죽였다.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왜지? Superhero landing 개 좋은 것 같은데? Superhero landing 뭐야? 마이 어디 갔어? 궁극기 데미지 800이에요 벌써. 내가 뭐 했다고. 저 따로 가자. 아, 까비. 못 잡냐? 잡았다. 어쉬빵. 아, 까비. 아, 레드봉만 있죠. 얘는 지금 나 여기 있는 거 아는 것 같은데.
와, 이라사이마세! 흥! <laughs> 다음 누구야? 너야! 들어와! 들어와! 안 되네. 아, 못 땄네. 아, 너무 신나서 뇌절했다. 아쉽다. 아, 잘 버티네. 개단단하네. 그러면 제가 딜을 부족해서 못 잡았으니까 딜을 더 올립시다. 자, 광란의 사초 쿨 타임 3초밖에 안 돼요. 못해도 두 번은 찍을 수 있어. <laughs> 깜짝이야. 이쪽으로 들어갔는데? 우리 정글 쪽으로 들어갔는데?
Hi.
아, <laughs> 못 봤구나 이제야. 오, 살았네. <laughs> 아무도 제가 여기 있다고 인식하지 못할 거예요. 지금 이즈가 물렸는데도 안 나왔거든. 그렇지, 이즈가 물렸는데도 안 나왔지. 아, 궁극기, 쉔 궁극기. 와! <laughs> 내 체력 어디 갔어? 뭐야? 아니, <laughs> 아니 몇 딜이 한 방에 들어온 거야? 아, 괜찮아요. 우리 이즈도 세다. 잘한다. 나의 희생으로 이겨줘. 용을 먹어. 나의 희생이야. 아, 그렇죠. 용 먹었죠. 아, 내 덕분에 용 먹었다. 제가 희생하지 않았더라면 이길 수 없었죠. 어? 그렇죠. 제가 희생하지 않았더라면 먹을 수 없었던 드래곤이에요. 자, 한타 대승! 와, 궁극기 데미지 900. <laughs> 그래, 볼베 궁 AD기에서가 1.51 때부터 뭐지? 심상치 않은데 했다니까. 타워 막으러 와야 될 텐데 이제. 싸우네. 가자. 슈퍼히어로 랜딩! 흥! <laughs> 흥! 다음 너야? 딱대. 냠! 와! <laughs> 확실히 붙기가 힘든 거지 붙으면 진짜 세다. 타워에 천대를 박을 수가 있거든요? 야, 타워에 그냥 궁 때려 박을까? <laughs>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니에요. 근데 좀 자제합시다. 이거 타워 못 부시면 트롤 돼요. 트롤. 안돼. 존재 떴죠? 뜬 게 좀 아쉬운데. 아쉬운데! 아, 쉔! <laughs> 빈 상태에서 달려 도망치는 거 봐. 내 쪽으로, 내 쪽으로 토스! 그렇지! 어하! 아니, 모르가나 지키면 이즈가 죽어야지. 너도 죽을래? 너도 죽어. <laughs> 이제 방관 많이 가서 쉔도 꽤 아플 거예요. 그렇죠. 아파요. <laughs> 진짜 아파요. 딜 자체가 감당할 만한 딜이 아니야. WAD에서도 100고 Q는 0.8배? 정도 되겠고. <laughs> 딜 봐봐. <laughs> 붙으면 죽는 거야. 딱! 얘들아 밀어주오. 그렇지. 마무리. 컷! <laughs> 아, 재밌었다.